반갑습니다. 공사부입니다. 십팔 번, 열여덟 번 어, The Moon 카드를 같이 공부해 보시죠. 자, The Moon이요. 달, 달카드라고 하죠. 어, 일, 일단 이 카드가 이렇게 이 타로를 배우시는 분들한테는 제일 어려운 카드다. 어, 좀 불편하다. 뭐 이렇게들 많이 말씀을 하세요. 근데 어, 그렇게 관념을 가지시는 거를 제가 나쁘다라고 얘기를 하진 않을 거예요. 그러나 어, 그것보다 더 깊이 있는, 그러니까 그 원천에 어, 무엇 때문에 이게 어, 어렵게 읽혀지고 조금은 두렵게 읽혀지는지를 이해를 하시면 그렇게 어렵거나 두려울 것이 없는 상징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라소마는 그레이와 그린이다. 자, 그레이 생각해 보세요. 그냥 어, 이렇게 황량한 그 아스팔트, 거기에 그린, 어, 누가 씨앗을 뿌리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잡초나 이렇게 어떤 그 풀들이 이렇게 올라오는 듯한 느낌. 네, 그런 느낌으로 이 오라소마를 이해하셔도 좋은 방식입니다. 자, 팁 컬러는 오렌지, 활력을 상징한다, 에너지를 상징한다 라고 하는 오렌지 컬러가 팁 컬러로 좋다고 얘기하네요. 자, 테마는요, 혼란, 불확실, 우울, 사회불만, 신비, 빙의, 꿈, 무의식을 상징한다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한번 할까요? 네. 자, 혼란, 불확실, 우울, 사회불만, 신비, 빙의, 꿈, 무의식 이렇게 됩니다. 자, 어, 이렇게 충돌하는 겁니다, 계속. 그래서 어, 어떤 그 내적에서 어, 옳고 그름, 아니면 선과 악, 밝음과 어둠이 계속 이렇게 갈등하고 충돌하는 이제 그런 양상을 계속 가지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무거워지고 마음이 아플 수 있는 이제 그런 상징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음, 어떤 뭐 좀 큰 마음의 병을 갖고 계신 분들이 이 캐릭터를 좀 많이 어, 뽑거나 이 캐릭터를 이렇게 상담에서 이제 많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아니면 실제로 이제 어, 이 카드가 그냥 메인 캐릭터이신 분들도 계세요. 음. 자, 그러면 이제 상징을 하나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해보죠. 자, 달은요, 인간의 내면, 무의식, 그리고 이중성을 상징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인간의 내면, 무의식, 이중성. 자, 음, 어떻게 보면 보름달처럼, 어떻게 보면 초승달처럼 보이죠. 이것이 이중성을 상징한다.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어, 두 마리 강아지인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이 녀석들이 달 보고 짖고 있어요. 아, 예. 자, 근데 한쪽은 개입니다. 어, 그리고 자, 지금 꼬리를 치켜 세우고, 어, 뒷모습을 보이고 있는 녀석, 요 녀석이 아마, 어, 개로 표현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 어떤 그 친구, 동반자, 그러고 또, 어, 어떤 그 긍정적 에너지, 예, 이걸 상징한다면 늑대는 장애물, 욕망, 투쟁을 상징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엔요, 가재. 가재는 욕망 그 자체입니다. 근데 이것이 자아죠. 그러니까 나예요, 나. 욕망의 어떤 그, 이, 욕망으로 표현되는 내, 내, 내 자신. 이것이 가재로 표현된 겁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탑은요, 양쪽에 이렇게 세워져 있죠. 이것은 내가 가질 수 없는 유혹, 세속적 유혹, 네, 아니면 세속적 이상향, 이렇게 될 겁니다. 실제로 어, 이 대형 범죄나 아니면 그 묻지마 살인사건 같은 경우들이 어, 대부분 보면은 대도시에서 일어나요. 뭐 아니면은 조금 뭐 작은 도시라 하더라도 어, 그래도 좀 이렇게 규모가 있는 도시에서 일어났죠. 아예 전원이거나 아예 농촌이거나 이런 데서 일어나지를 않습니다. 잘. 이게 왜 이러냐면 은둔자와 달카드의 차이예요. 은둔자는 어, 자신의 어떤 영적 에너지, 영적 어떤 그런 갈등들을 어, 보호하고 그 다음에 어, 수도하고 구도하기 위해서 일부러 세속과 거리를 둡니다. 그런데 달카드는요, 나의 어떤 영적, 그 다음에 내적 갈등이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현실 세계, 욕망이 분출되는 현실 세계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내적으로 화가 난다든지 아니면 본의 아니게 심각한 마음의 병이 걸린다거나 그럴 수 있겠죠.
<coughs> 이해되시죠? 자, 좋습니다. 자, 그래서요, 음, 기어오르는 가재, 이것은 무의식에서 의식으로 올라오는 것, 즉 숨겨진 것이 나타나는 것, 드러나는 것을 상징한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무의식이 좋은 사람이다. 어, 어떤 뭐 기도나 명상 아니면 학술적으로 아주 훌륭하게 좋은 경험들이 많으신 분이다 라고 한다 그러면 분명히 기어 나왔을 때, 발현됐을 때 아주 멋진 스승이 되거나 멋진 어떤 뭐 철학자가 되거나 이러겠죠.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무의식이 욕망, 질투, 분노 뭐 이런 거다라고 하면 분명히 드러났을 때는 그것은 누군가를 해치거나 아니면 자신을 해치거나, 그죠? 둘 중에 하나예요. 마음이 아프면 누군가를 해치거나 나를 해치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어, 성격은요, 신비주의, 사색, 외로움, 고민, 연민, 동정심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기억하세요. 신비주의, 사색, 외로움, 고민, 연민, 동정심. 그리고 자기 자신의 마음을 모른다. 그리고 자기 비하, 과대 망상, 인격의 다양성. 인격의 다양성을 우리는 종교에서 뭐라고, 뭐라 그러죠? 빙의. 그러면 심리학이나 정신과에서는 뭐라 그러죠? 해리성 장애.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저도 그 상담을 하면서 어, 이 해리성 장애 친구들을 몇 번 본 적이 있어요. 상담을 시작할 때는 그냥 어, 사랑 이야기, 취업 문제 뭐 이런 걸로 시작을 하는데, 얘기를 하다 보면 원래 가지고 있던 그 기본 틀, 어떤 성격적 틀에서 이렇게 벗어나요. 그러다 보면은 어, 논점도 좀 안 맞게 되고, 논점이 잘 맞다가요, 논점이 안 맞게도 되고, 그 다음에 어, 좀 낯선 느낌이 들어요, 이 친구가. 그리고 타로 카드에서도 보면 이렇게 막 그 충돌되는 캐릭터들이 보이죠. 그러면 음, 이 친구가 예를 들어서 어, 불교나 아니면 뭐 무속신앙에 가까운 친구다라고 하면 어, 뭐 스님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그 퇴마를 하시는 분한테 어, 보내드리고, 어, 이 친구가 그거보다는 조금 음, 정신과나 심리 쪽에 더 가깝다라고 하면 저는 정신과 쪽으로 안내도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그 예후도 제가 확인한 적이 있어요. 음, 많이들 좋아지더라고요. 네.
그렇게, 어, 됩니다. 자, 연애는요, 자신과 같은 생각을 한다고 믿어야 안심을 한다. 이게 참 무서운 거죠. 대부분의 사랑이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서로에게 상처를 줄 때 이런 마음이 시작입니다. 나 얼마나 사랑해? 그거밖에 안 사랑해? 난 너 더 사랑하는데. 뭐 이러면서 상대를 괴롭히기도 하고 집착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건 되게 위험한 생각이죠. 자, 그 다음에 어, 위로와 연민, 그 다음에 성적 일탈. 어, 제가 상담을 하면서 제일 답답했던 게 뭐냐면요, 마음이 아픈 사람들이요, 치료받아야 되고 연민의 대상인 사람이 어, 오히려 더 아픈 사람 내지는 어, 연민의 대상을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아픈 사람과 아픈 사람이 만나요. 그러면서 그 아픈 사람이 저한테 얘기해요. 불쌍하대요. 이게 뭐 하는 짓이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둘이 만나면 잘 될까요? 아니요. 백 퍼센트입니다. 마음이 아픈 사람과 마음이 아픈 사람이 만났을 때는요, 분명히 서로에게 어마어마한 상처와 그 다음에 어떤 데미지를 주고 헤어져 버립니다. 근데 인간이라는 게 참 이상해요. 그죠? 꼭 자기 자신이 아프면 자기보다 더 아픈 사람을 찾아가요. 그리고 사랑한대요. 이거는 옳지 않습니다. 악연이라는 상징도 이 문의 더문 달카드에서 상징으로 나옵니다. 근데 악연도 마찬가지예요. 악연도 무슨 어, 쇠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이 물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을 만났다. 어, 근데 여자는 물이고 남자는 쇠예요. 그러면 아, 이거 남자가 기빠지겠구나. 물에 담궈지니까 어, 쇠가 막 이렇게 다 녹아서 녹슬어서 없어지겠구나. 이거는 나쁜 궁합이야. 악연이야. 이게 아니라요. 내가 아프고 그 사람이 아프면 이렇게 만나면 이게 악연이에요. 맞죠? 나도 건강하고 그 사람도 건강하다. 이렇게 만나면 이게 행복인 거예요. 이게 인연인 거고요. 그쵸? 내가 건강한데 아픈 사람을 만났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이거는 내가 보시를 하게 되는 거죠. 그죠? 또 나는 아픈데 건강한 사람이 내게, 나를 사랑해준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뭐 신의 은총일 수도 있고 은혜일 수도 있고 가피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어 진짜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뭐 인연법 찾고 이러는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건강한 사람과 건강한 사람이 만나는 겁니다. 건강한 사람과 건강한 사람이 만나도 사랑은 어려워요. 근데 아픈 사람이 더 아픈 사람을 사랑한다? 그럼 그건 악연이죠. 당연한 거잖아요. 맞죠? 자, 그래서 또, 또 하나, 어, 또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또 뭐가 있냐면, 음, 우리가 우울하면요. 우울하면 이게 문제가 뭐가 되냐면, 어, 결국에는 성적 그 에너지, 그걸로, 그거에 집착할 수밖에 없고, 그걸로 어떤 그 행복감, 만족감을 추구할 수밖에 없어요. 어, 해가 떠 있고, 그 다음에 좋은 바람이 불고, 그래서 러닝 슈즈를 신고 한강 고소부지를 뛰어 같이 뛰고, 그 다음에 음, 극장을 가고 뭐 뮤지컬을 보러 다니고 이러면은 그것 자체가 추억이 만들어지고 그것 자체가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인데, 우울하면 일단 무기력해요. 그러다 보면은 어디 저기 그냥 호프집 같은 데 가가지고 술 진탕 먹고 모텔 가가지고 어 죽는다 사느냐, 뭐 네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느냐, 그 남자 어떻게 생각하느냐, 뭐 이러다 보면은 결국에는 싸우게 되고, 싸우지 않으면 둘의 사랑을 확인하는 방법은 성적으로 서로 몰입하는 것밖에 없죠. 그래서 우울증은 이렇게 그 이 좀 문카드가 약간 우울증에 많이 상징물인데, 우울증은 이래서 모든 걸 다 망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냥 어, 섹스나 어떤 성적인 것을 좋아해서가 아니라 우울하면 그것밖에 낙이 없을 수도 있어요. 네, 남녀 관계에 있어서. 그래서 성적 일탈이 테마가 되기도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네, 또 재밌는 건 본인은 아기자기한 사랑을 꿈꾼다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삼각관계, 은밀한 사랑, 악연, 아까 얘기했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십일 번과 십육 번. 네, 음, 자, 요렇게 어, 캐릭터가 잘 어울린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자, 그 다음엔 일은 어떤 일이 좋을까요? 신비주의이기 때문에 철학이나 종교, 그 다음에 정신적인 부분에 잘 맞고요. 그 다음에 무직, 어, 일자리를 잘 못 잡을 수 있어요. 불안정한 직업, 그 다음에 아르바이트, 그 다음에 유흥, 이런 쪽, 그냥 돈만 쫓아다니면서 몇 달 몇 달 근무하고 또 회사 옮기고 또 놀고 뭐 이런 사람들이 달카드가 될 수 있지요.
자, 봅시다. 목사, 승려, 무속인, 정신과 맞습니다. 그 다음에 요리사, 그리고 생계곤란. 왜요? 불안정한 직업, 무직, 그 다음에 아르바이트가 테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사람들이 어, 사회적으로 직업을 갖고 일을 하면서 외부 자극에 대단히 힘들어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유난히 그런 거를 많이 받는 거냐, 아니면 거의 동일한 양을 받았는데 유난히 힘들어하는 거냐 라고 했을 때는 후자에 가까워요. 왜? 내가 내 자신을 충분히 괴롭혀 놨거든요. 내가 나를 잠도 안 자고 불면증에 시달리고 우울증에 시달리고 이러면서 날 괴롭혀 놨어. 그러고 난 다음에 맥도날드에 가서 일을 하든 아니면 편의점에 가서 일을 하든 아니면 뭐 다른 직장에 가서 일을 하든 일을 하는데 내가 지쳐 있는데 옆에서 무슨 말 한마디만 탁 하잖아요. 그러면 서럽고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욱해가지고 회사 그만두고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성격들이 어, 사회의 부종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근본적으로 우울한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 성격에서 맑고 밝은 분이 있다면 그분은 종교적인 거나 정신적으로 대단히 훌륭하신 분이시고 오히려 일반 사람보다 훨씬 더 깊이 있는 어, 어떤 내면을 가지신 분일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우울하다면 우리가 추론하는 여러 가지들이 다 발생할 수 있다. 어, 예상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좋습니다. 건강은요. 우울증, 정신분열, 위장, 비만, 생식기, 우울증, 불면증, 정신분열, 위장, 비만, 생식기. 아까 얘기했죠? 음. 자, 해리성 장애, 빙의도 포함된다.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런 분들은 과식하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산책을 권장해 드립니다. 자, 명상법 좀 볼게요. 지바라시 명상법 좋다라고 얘기합니다. 지바라시 명상법. 어, 조금 어렵고 무서운 명상이긴 한데, 음, 어, 타로스타 다음 카페 가셔가지고, 어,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어, 뭐, 기회가 되시면 한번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로마는요, 어, 마조람, 바질, 멜리사가 좋습니다. 수비학적으로는요, 일과 팔의 조합. 그래서 구가 된다. 구는 뭐냐? 은둔자. 은둔자는 뭐냐? 정신적인 구도. 차이는 무엇이냐?
아까 얘기했죠? 자, 은둔자는 정신적인 구도 아니면 내적, 영적 힘을 추구하기 위해서 속세와 멀리 떨어져 나오는, 계속 그쪽으로 향하는 어떤 진리를 향해서 쫓아가는 거라면, 이 달카드는 내적, 영적 힘을 가지고 있고 그러면서 현실 세계에서 밥을 벌어 먹고 살아야 되고 사랑을 해야 되고 누군가를 책임져야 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힘이 들 수밖에 없겠죠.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엔요. 어, 엠비티아이는 아이엔에프피가 좋습니다. 아이엔에프피, I, 내, 어, 내향형, N, 직관형. 사소한 거 잘 파악 못해요. 이런 성격들. 그냥 전체적으로 통으로 읽고 통으로 느낍니다. 그 다음에 필링, 느끼죠. 감정을. 왜냐면 감정이 계속 끌려다니거든요, 이 성격들이. 예, 그 다음에 P, 인식형. 그래서 좋은 의미에서는 열정적인 중재자, 열정적인 중재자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조금 어려운 카드, 달 카드를 공부해 봤습니다. 음, 이제는 좀 이해가 되시나요? 네, 어, 기본을 아시면 막연히 두렵고 막연히 어려울 게 없습니다. 기본을 정확히 모를 때 막연한 두려움과 막연한 어려움이 생기죠. 자, 지금까지 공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